그 다음에 이 잼잼은 예, 이게 돌아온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있는 게 도로에 돌아온다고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이게 은총법칙이라고 이랬어요. 내가 하나를 보내면 여기 세 배로 돌아온다. 세 배로. 예, 이게 하늘로 올라가서 돌아온다. 이렇게 하나를 보냈는데 하나가 돌아오는 게 세 배로 돌아온다. 우리가 땅에다가 콩씨 하나를 심어보면 콩씨 하나에 내가 하나 심었다 하나가 안 돌아와. 하나를 심었지만 세 배 이상이 돌아온다. 돌아오는 게. 그래서 이게 잼잼은 보냈으면 돌아온다. 이 뜻이 숨어있다. 그래서 보낼 때 잘 보내야 돼. 뭐 돌아오도 <laughs> 괜찮은 걸 보내야 돼. 예를 들면 욕을 퍼붓다. 그럼 나는 욕 한 번밖에 안 퍼붓는데 돌아올 때 세 배 이상 욕이 돌아오니까 이건 조심해야 돼. 돌아오도 좋은 걸, 당신 덕분입니다. 요거는 돌아와도 좋은 거잖아요. 그 좋은 걸 보내야 돼. 이 잼잼에서는 보낸 게 돌아온다. 이게 숨어있는 뜻이고. 요게 계속 요렇게 하면 요걸 뭐 윤회라 그래요. 예, 잼잼. 이게 우리네 삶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다. 요게 윤회. 그 다음에 여기 또 생사예요. 태어났다, 죽었다, 태어났다. 이게 생사예요. 우리가 숨 한 번 들어갔다 나갔다는 것도 이 잼잼하고 똑같은 거예요. 늘 우리네 삶은 이런 거예요. 우리네 삶은 이걸 벗어날 길이 없다고. 이걸 요즘 말로 하면 프로그램이 미리 깔아져 있다. 뭐 음양으로 돼 있다. 지었다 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도 똑같습니다. 공부도 수준이 올라가면 지기도 하고 패기도 하고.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서 도와주십시오 말을 잘하는 분, 그 다음에 도와주기도 잘하는 분, 이분은 대단히 높은 분이에요. 공부를 체크할 때 잘 보라고. 부부 중에 누가 도와주세요도 잘하고 도움도 잘 주고 두 개를 하는 분이 제일 높은 수준이에요. 그런데 한 분은 도와주는 거는 잘하는데 도와주세요를 못한다. 그러면 수준이 낮은 분이에요. 예, 이걸 이제 여러분 잼잼으로 보라는 거죠. 예. 그 도와주세요를 잘 못하는 것이 막 자존심인 줄 알아요. 어떻게 야 남자가 도와달라 하냐. 그리고 자존심이라 생각해요. 그게 수준 미달이에요. 왜? 고장난 손이잖아요. 주스면 이게 가져오는 거 다 할 줄 알아야지. 예, 이렇게 이게 잼잼에서는 이 원리가 그렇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키라는 질서, 계율, 이런 건 전부 다 뭐 지켜야 하는 게 딱 맞지만은 지키타면 큰일 나는 게 있어요. 왜? 이걸 잼잼을 못하는 사람은요, 신호등 있잖아요. 횡단보도 앞에서는 뭐 차를 멈춰야 된다. 요거 한 개만 아는 사람은요, 횡단보도에 차를 멈춰. 뒤온 차가 박아서 꽝 했어. 멈추면 안 될 때가 있다 이 말이야.
이게 뭐예요? 잼잼을 못 했을 때. 잼잼. 어떤 데는 위반하더라도 가야 돼. 왜? 지금 상황에 따라서. 이걸 못 해가지고 고통받는 사람이 많아요. 뭐 그걸 여러분들이 그냥 딱딱하게 굳어 있는 지식이라서 고지식이라 그래요. 예, 고지식하다 그러네. 그걸 또 이쁜 말로 바꾸면 융통성이 없다. 그걸 뭐라냐면 1 더하기 1은 2다 하는 사람. 여러분 1 더하기 1이 2만 되는 줄 아세요? 여러분 결혼해 보면 아는데 1 더하기 1이 3도 되고 1도 되고 막 그런데. 예. 그래서 이게 이제 잼잼의 원리라는 거죠. 이 세상은 늘 펴기도 하고 쥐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고 가져오기도 하고. 그래서 밤이 되면 눈을 감기도 하고 낮이 되면 눈을 뜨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입을 닫아야 될 때도 있고 벌려야 될 때도 있고. 이 잼잼에는요 무궁무진한 뜻이 안에 내포되어 있어요. 우리 삶 속에 전부 다 이 속이 다 들어있어요. 여러분 입을 닫아야 될 때 있잖아요. 이렇게 입을 닫아야 될 때. 왜냐면 지금 상황이 입을 닫아야 되는데 그때 한마디 더 했다가 기사대 한 대 더 맞은 사람 있잖아요. 예? 상황에 따라서 해야지. 그냥 여는 게 장대기가 아니잖아요. 지금 막 열이 이빠이 났는데 자기가 그러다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러면 한 대 더 맞잖아요. 예. 그게 뭐야? 닫아야 될 때 닫고 열어야 될 때 열고, 이게 잼잼이야. 엄청 중요해요. 상황 봐서 해야 돼. 이게 우리가 배워야 될 공부 중에 수준 높은 공부다. 그 스님도 마찬가지야. 스님도 때로는 숙여야 될 때는 숙이고, 때로는 뭐 권위를 세워야 될 때는 세우고, 이걸 이렇게 두 개를 다 해야 되는데 권위만 세우고 있으면 그건 또 아니잖아요. 고장난 시계와 똑같이. 예. 숙여야 될 때 숙일 줄 알고, 또 받들어야 될 때 받들 줄 알고, 또 내세워야 될 때 내세울 줄 알지만 물러나야 될 때는 물러날 줄 알고. 이 잼잼에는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. 삶의 모든 원리가. 삶의 모든 원리. 예? 그래서 이 잼잼 교육이 제일 중요해요. 이 잼잼, 이 재미라 그러잖아요. 내가 재미. 그래서 이 원리를 아는 사람들은 다 재미나게 산다. 재미나게. 이 이치만 알면 돼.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먼저 입부터 해보자고. 입은 뭐 닫아야 될 때 닫으라. 열어야 될 때 열어. 이걸 못하는 사람은 거꾸로 해가지고 맨날 뭐 박자가 안 맞아서 고생하는 거거든요. 예. 생각도 그래. 생각도. 멈춰야 될 때는 딱 멈춰야 돼. 그럼 생각을 해야 될 때는 해야 돼. 근데 쓸데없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다. 그럼 뭐 에너지 소진이 다 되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힘이 많이 들죠. 이 잼잼을 몰라 그래. 이렇게 생각을 멈춰야 될 때.
생각을 멈추는 거 요즘 말로 브레이크를 잡아야 될 때는 잡고 또 악셀레터를 밟아야 될 때는 밟고 이게 다 잼잼의 원리거든요. 우리네 삶은 이 잼잼 벗어나지 않습니다. 저는 이거 알고 나서요. 야, 이거 너무 간단하네. 너무 쉽네. 근데 이게 습관이 되는 게 시간이 걸리는구나. 왜? 입을 닫아야 될 때 닫아야 되는데 못 닫고 또 지나갈 때도 있잖아요. 생각을 멈춰야 될 때 멈춰야 되는데 못 멈추고 지나가면 밤새 한 잠도 못 잘 때가 있잖아요. 왜? 이걸 몰라가지고 멈추기도 하고 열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우리 행동도 그렇잖아요. 예. 행동도 좀 쉬었다가 해야 될 텐데 쉬기도 하고 일하기도 해야 되는데 계속 일하면 뭐예요? 고장이 나지 않느냐. 똑같은 거죠. 아, 세상의 묘가 이 속에 다 있다. 이 속에. 이 하나에 다 있다. 그 왜 이 하나에 다 있는 걸 안 가르치느냐 이 말이에요. 예? 잼잼 하나에 다 있는데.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이것만 생각하면 돼. 이 속에 있구나. 그래 옛날에는 뭐야? 이 손 안에 이 소이다. 이 손 안에 이 소이다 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알으라고. 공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쥐기도 하고 펴기도 하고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고 또 나아가기도 하고 이 속에 다 들어있다. 그리고 이 눈도 그래. 눈도 감기도 하고 뜨기도 하고 귀도 그래. 귀도 소리를 안 듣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때로는 뭐 잔소리하는 건 좀 안 들어도 돼요. 그때는 귀를 또 닫고 <laughs> 그 다음에 좋은 소리는 또 듣고 이런 걸 뭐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. 자유자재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공부에서. 그래서 계율도 마찬가지다. 계율도 지켜야 될 때가 있고 범해야 될 때도 있다. 그렇게 하나만 알면 안 된다. 이 세상 모든 원리가 그게 있다. 숨어 있다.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야. 예를 들면 남편 하나만 해볼게. 남편이 뭐 가장이 되기도 하고 또 남편 되기도 하고 사위 되기도 하고 아들 되기도 하고 이게 돌아가야 돼. 이게 돌아가야 돼.